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얼마 남지 않은 발렌타인데이에 아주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거를 가져와 봤어요. 가나슈를 녹여서 타르트에 짜주고 견과류와 건조과일을 올려주면 된답니다. 저는 모카맛과 아몬드맛 가나슈를 사용했어요. 키트에는 크랜베리, 건조살구, 피스타치오, 아몬드, 헤이즐넛이 들어있었는데 저는 집에 있던 마카다미아랑 나머지 견과류 양을 추가해서 좀 더 많이 했어요. 가나슈를 짤 때는 처음부터 너무 많이 짜면 뒤에 양이 모자랄 수 있어서 적당히 양 조절을 하셔야 해요. 위에 견과류를 올리면 어차피 초콜릿 <laughs> 수면이 위로 살짝 올라오니까 생각보다는 조금 덜 넣어도 괜찮아요. 이렇게 해서 굳혀주면 완성입니다. 저는 날이 추워서 냉장고에 안 넣고 그냥 서늘한 곳에서 굳혔어요. 너무 쉽다, 재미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초코펜으로 꾸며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키트 하나당 16개를 만들 수 있는 양이 들어있어요. 저는 추가 주문해서 만든 거라 양이 많은데 자세한 구매 정보는 더보기란과 댓글에 적어둘게요. 예쁘게 포장까지 해주면 완성이에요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